19.3 보이십니까?
초창기에 루엔스 뿌리 밝은제, 예, 그거 한두 번 넣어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색당킹 당도 올리는 거, 그거 연면 시비 몇 번 해줬어요.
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기존에 뭐 담수하는 방법, 객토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객토는 일시적, 담수 효과 없습니다, 솔직히.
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농사 지었는데 저 위에 상인들이 결정을 해주더라고요. 비합리적으로. 그래서 우리가 한번 결정해보자. 그래서 저희들이 뭉쳐가지고 직접 선별도 여기서 다 하고.
네, 저는 지금 충북 영동의 샤인머스켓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이처럼 탐스러운 샤인머스켓을 만들기 위해서 이 염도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데요. 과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탐스러운 샤인머스켓을 만드는지 염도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고 싶다. 와, 아직도 샤인머스켓인데?
이제 곧 따야 됩니다.
와,
다른 포도에 비해서 좀 키우기가 힘든가 보죠?
예, 이게 좀 예민합니다. 얘는 너무 예민해가지고 지 조건이 안 맞으면은 그냥 잘 성장이 잘 안 되는 그런 어려움이 많습니다. 이 봉지를 싸주는 이유도 뭐 벌레가 와서 살짝만 찍어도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고.
아, 샤인머스켓이 진짜 탐스럽게 익었네요.
예.
예? 이야, 이게 지금 몇 킬로 정도 나갑니까, 이 정도면?
요 정도면 700g 정도 나갈 거예요.
700g.
예.
700g 한 송이의 가격이?
<laughs> 에이, 가격은 얘기하면 안 되지.
<laughs> 아니, 사 먹으려면.
<laughs> 지금 시세로는 그렇게 안 비싸요.
아, 이게 한참 비쌀 때는.
한참 비쌀 때는 한 송이에 뭐 한 3만 원은 줘야 되겠죠.
3만원. 네. 이게 3만원입니까?
예, 비쌀 때. 예, 예.
이야, 비쌀 때.
맛 좀 한번 보세요.
어우, 이 귀한 걸.
예, 드셔도 돼요. 예.
맛을 보겠습니다. 아우.
아, 달고 육즙이 아주 그냥 단단하면서 단맛이 훅 올라와.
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이제 수확할 거예요.
아, 일주일 남았어요 이제?
예, 예.
와, 이건 어디로 갑니까?
저리 보내야죠. 베트남으로.
아, 베트남 해외 수출.
<laughs>
와, 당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당도 19.3 보이십니까? 지금 당도도 좋고 잘 나왔는데 뭐 키우는 노하우가 있으시다면?
뭐하고요? 일단 좀 송이를 작게 만들어야 됩니다.
아, 송이를 작게 만들어라.
예, 700g 내외로. 예.
어떻게 하면 700g 내로 작게 만들 수 있습니까?
많이 잘라버려야죠. <laughs> 처음부터. <laughs> 예.
아, 그러니까
원래 이제 여기 보시면은 포도가 여기부터 열립니다.
아, 그 위부터.
예. 근데 밑에 이렇게 다 잘라버리고 밑에만 이렇게 남겨놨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 정도 받으면은 800g, 이렇게 받으면 1kg. 그러면 이 정도 당도도 안 나오고 서리 올 때까지 내비둬도 이 당도가 안 나옵니다. <laughs>
그럼 언제 자르신 거죠, 이거를?
요거 이제 꽃 피는 시기.
아, 꽃 피는 시기에.
예, 꽃 피기 직전에 정리하고 꽃 피고 나서 수정하고. 예, 잎도 뭐 응애도 없고 갈반도 없고
그렇게 응애도 없고 갈반도 없고 지금 이 상태가 이렇게 좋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?
뿌리 잘 움직이면은 뭐 잎도 좋더라고요.
뿌리.
예.
초창기에 어떻게 뿌리 관리하셨습니까?
여기 지금 바닥에 멀칭해놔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배수로 작업 다 했어요.
네. 아, 배수 작업을 다 하셨다.
예, 예, 예. 배수로 작업하면은 물 잘 빠지고 공기 들어가고 뿌리 잘 움직이고 자동으로 이파리 좋아지고 알 굵어지고.
당장 이렇게 수확을 하시고 나서부터 이제 감사비료를 바로 주셔야 돼요. 근데 기존 관행대로 했을 때는 감사비료가 뭐 유박이라든지 탭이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주셨거든요. 이 과수라는 거는 일반 시설 채소와 다르게 염분 관리가 되게 낮게 돼야 됩니다. 그래서 꼭 그 감사비료 들어가실 때는 이걸 다 수확을 하신 다음에 잎이 떨어지기 한 달 전, 그때 루엔스, 아코드를 섞으셔가지고 150평에 한 병씩 관주로 1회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겨울에 이렇게 쭉 나시고요. 내년 봄이 되시면은 이제 그 이제 수액이 동기, 이렇게 전지를 하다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지거든요. 그 농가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물 떨어진 기점을. 그 일주일 전부터 하셔가지고 아쿠도, 루엔스, 그리고 아트플랜까지 하셔가지고 300평에 각 한 병씩 2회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여기 아트플랜이 끼는 이유는 이제 봄에 이 뿌리가 활동이 시작함으로써 토양에 있는 나쁜 균들도 같이 활동을 시작하거든요. 그럼 아트플랜이 들어감으로써 이 그 외부 유해 억제를 좀 시키기 위해서 같이 넣으시면 됩니다.
초창기에 루핸스 뿌리 밝은제, 예, 그거 한두 번 넣어줬고, 그 다음에 이제 색당킹 당도 올리는 거, 그거 연면 시비 몇 번 해줬어요.
색당킹.
예.
그걸 언제 쓰십니까?
그거는 한 만개 후에 한 90일경부터, 한 80일경부터, 그때부터 색깔 오기 시작할 때부터 연면 시비로, 예. 한 5일 간격으로 한 서너 번 정도 해줬는데, 확실히 뭐 당 잘 오르고 식감 좋고, 예, 그렇더라고요.
그 수확하신 지가 언제 되셨어요?
6월 말에 다 했으니까 7, 8, 9, 뭐 10, 석 달 좀 넘었네요. 예. 아무래도 염분 축적이 많아가지고 일단 뭐 질소 인산 가리는 피했고, 그 소맨드 위주로 좀 빼주려고요.
소맨드를 쓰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?
해봤으니까 해봤잖아요. 초창기에 다 찍어보고 전기 전도도 찍어보고 너무 높고 그랬는데 계속 넣으면서 그래도 계속 성장이 뭐 거의 정상적으로 됐거든요. 한두 나무 빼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아직 조금 높아요. 그래도
0.79.
네, 0.79. 이 정도면은 또 한 몇 년은 또 무리 없이 농사를 계속 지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기존에 뭐 담수하는 방법, 객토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객토는 일시적, 담수 효과 없습니다, 솔직히. 담수는 그냥 뭐 소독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. 염을 빼주려면은 그냥 소맨드 쓰시는 게 가장 효율성이 가장 좋습니다. 제 경험상 봤을 때. 네.
소맨드를 어떻게 써야 됩니까?
소맨드는 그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스프링클러 다 달려 있습니다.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관주로 이렇게 토양으로 이렇게 표면으로 주시면 되고요. 보통 제가 말씀드리는 회사 레시피로대로 했을 때는 50평에 1리터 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. 근데 여기는 효과를 너무 잘 보셨기 때문에 지금 700평에 거의 한 10리터, 700평에 한 20리터 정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
수출만 하시나요?
수출만은 다 못하고 또 대형마트 납품도 들어갑니다, 저희들이.
이게 어디 들어가는 겁니까?
요거는 프리미엄급으로 해서 이마트 들어가는 거예요. 저희들은 매화뜰 영농조합 법인.
매화뜰.
예.
왜 매화뜰이죠?
이 동네가 옛날에부터 그 매화꽃이 만발했답니다. 예. 그래서 매화 매자에다가 골짜기 곡자 써가지고 매곡면인데, 저희들이 좀 더 세련되게 만들어가지고 매화뜰. 예.
메아뜰 영농조합 자랑 좀 해주시죠.
메아뜰 영농조합 자랑! 여기저기서 이렇게 착출해가지고 젊은 사람들 위주로 농사 잘 짓는 사람 위주로 꾸려진 작목반입니다. 아마 국내 최초로 샤인머스켓 출하했는데도 메아뜰이고, 또 최초로 수출했는데도 메아뜰이고, 해마다. 예. 그래서 가격도 저희들 가격을 준해서 다른 데서 책정하기 때문에 자부심이 좀 높은, 예, 작목반입니다. 예.
그럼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사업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?
저희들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가락동이나 이런 시장으로 내다 보니까 가격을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농사 지었는데 저 위에 상인들이 결정을 해주더라고요. 비합리적으로. 그래서 우리가 한번 결정해보자. 그래서 저희들이 뭉쳐가지고 직접 선별도 여기서 다 하고, 다른 분들은 보면 왜 밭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내잖아요. 근데 저희들은 여기서 다 모여가지고 같이 공동 선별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가격을 주는 대로 받는 게 아니고 품질을 높여가지고 가격은 원하는 가격으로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협의해가지고 결정해가지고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. 지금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 메아뜰 박스 아니고 다른 박스로는 안 받으려고 그래요. 예, 그 정도로 베트남에서도 더 알아줍니다. 홍콩도 마찬가지. 예.
이 브랜드를.
예.
우리만 몰랐네? <laughs>
<laughs>
Here we go.